마더텅 113쪽 40번이에요. 자, 운동을 하는 동안 혈중 포도당 농도, 혈당량이죠. 그리고 기억 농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글루카곤, 하나는 인슐린이래요. 자, 운동 시작. 그럼 혈당량 높여야 돼, 낮춰야 돼?
높여야 돼요.
포도당을 쓰니까 혈당량 높여야 되죠. 그럼 글루카곤이 많이 나오겠네. 인슐린 내려갔고. 포도당도 줄니까 인슐린도 내려가는 거죠. 글루카곤은 오히려 늘 거예요. 이렇게. 기억. 이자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이 분비된다. 그쵸? 니은. 기억은 세포로의 포도당 흡수 촉진한다. 자, 인슐린이 하는 역할. 혈당량 줄일 때 두 가지. 1번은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바꾼다. 간에서. 2번. 세포 내 포도당 흡수 촉진. 그게 바로 니은이죠. 기억은 네, 포도당 흡수 촉진한다. 디귿. 간에서 단위 시간당 생성되는 포도당의 양. 포도당 얼만큼 만드냐? 운동 시작 시점 T1. T1이죠. 그러니까 이게 호르몬은 좀 몇 분 걸려서 운동 시작 바로 한다고 막 갑자기 혈당량 엄청 만들고 이런 거 없어요. 좀 걸려요. T1일 때 적용이 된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